멋있어 보이니까.
그냥 제가 겉멋했던 것 같아요.
그냥 내 스펙을 위해서 시작했어요.
근데 이 기부는 뭔가 아쉽거나 후회되지 않는.
기부해서 뭐가 됩니다.
공감 능력은 있잖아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일상적인 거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, 특별히 이게 좋은 일이다 막 그런 거 말고요. 평범한 사람들도 그냥 할 수 있다.
소중한 분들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모이다 보면 그 힘은 엄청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당신이 지금
멋도 용기도
여유도
부족하다고 느낀다면
그때야말로
가장 좋은 때니까.
좋은 이웃이 되기에 차례
이제 당신의
유어턴.